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마흔두 살이 된 남자이고 아기 없이 아내와 둘이서 살고 있어요. 사실 저희는 예전에 이혼을 할 뻔했는데 그 이유가 장모님 때문이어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조금 창피하지만 그래도 아무도 겪어보지 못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저는 장가를 조금 늦게 갔어요. 서른여덟 살에 갔는데 저는 그때 여자친구가 있었고 직장도 괜찮았는데 주위에서는 왜 이 나이가 되도록 결혼을 안 하냐고 뭐라고 하곤 했죠. 저는 딱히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결혼을 하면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 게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래도 저는 여자친구와 십 년 동안 연애를 해서 이 사람만큼 잘 맞는 사람도 없었고 이 사람 아니면 다른 여자랑도 결혼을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자친구는 서른두 살인데 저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고 십 년이 지나도 애정이 식지 않았어요. 여자친구도 서른 살이 넘어가니까 주위에서 결혼을 부추기는지 그날따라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말을 하더군요. 오빠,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결혼은 언제쯤 하고 싶어? 라며 저와 결혼을 하고 싶은지 계속 눈치를 주곤 했죠. 여자친구랑 결혼은 하고 싶지만 제가 책임져야 할 사람의 수가 늘어나고 한 집안의 가장이 된다는 게 너무 걱정이 돼서 솔직히 나는 결혼은 너무 하고 싶은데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 가장이 되는 게 너무 무섭고 두려워. 아내를 내가 지켜야 한다는 게 걱정되네. 여자친구는 제 말을 듣고 한동안 말이 없었고, 원래 가족은 서로를 지켜주는 거야. 오빠 혼자서 마음의 짐을 짊어지려고 하지 마. 오빠, 나랑 결혼해 줄래? 라고 청혼을 하더라고요. 저는 갑작스러운 여자친구의 청혼에 무척 놀랐고 저를 위해 따뜻한 말을 해준 그녀가 고마웠어요. 너 나랑 결혼해도 후회 없겠어? 당연하지. 내가 십 년 동안 봐온 남잔데. 그리고 오빠 아니면 내가 누구랑 결혼해?
여자친구의 확실한 말에 저희는 미래를 함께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결혼을 하기 전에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각자의 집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저희가 사귄 지 십 년이 됐다 보니 이미 양가에서는 저희가 결혼을 하게 될 걸 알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집은 무난하게 허락을 받았죠. 여자친구의 집에 방문하는 날이 되었는데 저는 자주 놀러가던 여자친구 집이지만 왠지 그날따라 굉장히 긴장이 되면서 손이 떨리더라고요. 여자친구는 저의 손을 잡아주며 오빠, 너무 긴장하지 마. 엄마가 너무 좋아하실 거야. 라고 하고 저는 여자친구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자친구의 부모님은 어릴 적에 이혼을 하셔서 여자친구와 어머니 둘이서 살아요. 그래서 혼자 계시는 어머니가 저를 맘껏 반겨주시면서 아휴, 장서방 아니야? 왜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 라며 결혼도 아직 안 한 저보고 장서방이라 부르시며 웃으며 반겨주신 덕분에 편안한 식사 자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사위가 되는 게 좋으신지 밥을 한 숟갈 뜰 때마다 숟가락에 반찬을 가득 올려주셨고 장서방, 천천히 먹어, 체할라 라고 하시고 저를 빤히 쳐다보셨죠. 처음에는 저를 좋아하셔서 반가운 마음에 그러신가 보다 했지만 점점 어머니의 눈길이 부담스러워졌고 저는 웃음기가 점점 사라지며 눈을 피하게 되었죠. 아, 괜찮아요. 어머니, 제가 스스로 먹을게요. 라며 돌려서 거절해도 어머니는 듣기 거북한 말도 서슴지 않고 하셨습니다. 저와 여자친구는 당황을 하고 엄마, 왜 그런 말을 해? 오빠, 못 들은 척해. 엄마가 워낙 유별나잖아. 라고 해서 저는 웃어 넘겼지만 그래도 조금 탐탁지 않았어요. 그렇게 겨우 밥을 다 먹고 자리를 뜨려고 했지만 장서방, 오늘 자고 가지? 라며 제 팔목을 잡으면서 말씀하셨죠. 아니요. 다음에 결혼하면 자고 갈게요, 어머니.
그래, 엄마. 아직 너무 일러. 결혼하고 자주 놀러 올게. 예, 너는 놀러 안 와도 돼. 우리 장서방만 오면 돼. 라고 장난스럽게 말씀하셨는데 여자친구의 표정은 딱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여자친구의 집에서 탈출하다시피 나왔고 얼마 후 저희는 결혼식을 올렸죠. 정말 행복의 연속이었고 드디어 저만의 가정이 생긴다는 사실에 감격스러웠습니다. 저희는 신혼집에서 아무의 눈치도 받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장모님께서 신혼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시며 연락도 없이 자주 저희 집에 오셔서 살림살이에 관여를 하셨어요. 처음에는 반찬도 주시고 청소도 해주셔서 감사했지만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한창 뜨거울 신혼에 장모님이 끼시니까 조금 불편한 감도 많이 있었죠. 아내도 그걸 느끼는지 언질을 하기 시작했죠. 엄마, 이제 그만 와도 돼. 우리끼리 알아서 잘 해먹어. 에이, 어린애들이 뭘 해먹는다고. 엄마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는 거야. 장서방, 그렇지? 아, 예. 그렇게 거의 한 달에 열 번은 저희 집에 마음대로 오셔서 저희 사이에 끼셨고 보다 못한 아내가 비밀번호를 바꿔버렸어요. 그런데 장모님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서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셨기에 저는 찍소리도 못하고 알려드릴 수밖에 없었죠. 아내는 제가 너무 미웠겠지만 그래도 장모님인데 별 수 있나요? 아무튼 그렇게 평소처럼 살았어요. 사실 제 직업은 기자이기 때문에 출장이 잦아요. 특보를 위해서라면 지방이나 가끔씩은 해외도 가고 그래서 아내와 떨어져 있을 시간이 너무 많았죠. 아내는 그런 저를 십 년 넘게 봐온 사람이라 익숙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희에게 아이는 없었어요. 그렇게 그날도 기사거리를 취재하기 위해서 강원도로 일주일 정도 출장을 가야 했고 아내는 아쉬워하며 조심히 잘 갔다 오라고 했죠. 저는 강원도의 한 호텔을 잡고 일주일을 묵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그때는 겨울이라 강원도는 너무 추웠고 저는 하루 종일 취재를 위해 몇 시간 동안 밖에서 추위에 떨며 대기를 했기 때문에 몸이 너무 힘들고 지친 상태였어요.
그렇게 지친 몸을 이끌고 호텔로 돌아왔는데 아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연애할 때는 출장이 자주 있어서 익숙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서는 처음 있는 출장이라 혼자 있을 아내가 너무 외로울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해봤는데 아내는 바쁜지 전화를 받지 않았죠. 그래서 혼자 씻고 자려고 침대에 누운 순간 장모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장서방, 지금 어디야? 저 지금 강원도에 취재하러 출장 왔어요. 아, 그래? 나 지금 친구들이랑 강원도에 있는데 잘 됐다. 혹시 만날 수 있나? 중요하게 할 얘기도 있고. 아, 그래요? 그럼 어디서 뵐까요? 내가 자네 있는 곳으로 갈게. 주소 좀 문자로 보내주렴. 저는 너무 피곤하고 지친 상태였지만 장모님이 중요하게 할 얘기가 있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다 생각했어요. 그래도 다행히 제가 있는 곳으로 와주신다고 하셨기에 저는 너무 감사했어요. 그렇게 삼십 분 후 장모님께서 제가 묵은 호텔의 방으로 오셨는데 장모님의 손에는 와인이 있었습니다. 장모님, 이건 뭔가요? 뭐긴 뭐야. 와인이지. 이거 엄청 유명한 거야. 자네 오늘 추운데 열심히 일하지 않았나. 그래서 술 먹으면 몸이 따뜻해지니까 몸 좀 녹일 겸 들고 왔다네. 아, 그래도 저 내일 일해야 하는데. 에이, 와인 한 잔 가지고 뭘. 아, 장모님, 그 아까 중요하게 하실 얘기가 있으시다고. 아, 그거? 일단 앉아보게. 저희는 작은 탁자에 앉았고 장모님은 말씀을 하기 주저하시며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장모님은 표정이 어두워지신 채 와인만 계속 따라주셨고 저는 도대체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길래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하시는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저는 보채지 않고 따라주시는 술을 계속 먹었습니다. 점점 취기가 올라오니 장모님께서 그제서야 말씀하시더라고요. 장서방, 놀라지 말고 잘 듣게. 예, 장모님. 말씀하세요.
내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우리 딸 말이야. 요새 다른 남자가 생긴 것 같아. 네? 장난치지 마세요. 정말이네. 믿기 힘들겠지만 처음에는 우리 딸 보듬어 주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장서방이 불쌍해서. 제가 전혀 안 믿으니 장모님은 휴대폰 속에 저장된 사진 한 장을 보여주셨어요. 저는 그때 술이 조금 취해서 눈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대충 아내가 다른 남자와 함께 데이트하고 있는 사진인 것 같았죠. 저는 그 자리에서 울면서 장모님께 하소연을 했어요. 장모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저희가 함께한 세월이 무려 십 년인데. 제가 서럽게 울며 신세한탄을 하니 장모님은 저를 위로해 주시면서 그치, 우리 딸이 잘못했지. 내가 애를 잘못 낳았어. 미안해, 장서방. 저는 처음 겪어본 아내에 대한 배신감에 사로잡혔어요. 장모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셔서 저도 모르게 펑펑 울었습니다. 그리고 어느샌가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나 보더군요. 저는 아침에 깨질 듯한 머리를 부여잡고 일어났는데 옆에 한 여자가 있는 것을 보았고 그 여자의 정체가 장모님인 것을 안 순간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는 당장 옷을 입으며 장모님을 깨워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장서방, 어제 기억 안 나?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장모님, 제발 알아듣게 말하세요. 왜 제 침대에서 주무시고 계시냐고요? 장서방, 어제 기억 안 나? 진짜 기억 안 나나 보네. 나 가지고 놀았던 거야? 저는 장모님이 보여주신 사진을 보며 펑펑 울었던 기억까지만 있었고 더 이상의 기억은 없었기 때문에 장모님의 말을 도저히 믿을 수 없었죠. 장모님, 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제발 진실을 말해주세요. 자네 정말 실망이네. 자네 옆에서 밤새도록 위로해준 사람을 이렇게 몰라봐도 되는 건가?
저는 아내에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너무 무서웠어요. 자신의 엄마와 남편이 그런 짓을 했다는 게 얼마나 충격이 크겠어요. 저는 장모님을 내쫓고 혼자 방에 남아 어젯밤의 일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지만 아무리 기억을 하려 해도 생각나지 않았고 아내에게 도대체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죠. 하지만 결론은 아내도 저 말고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마당에 나는 더 크게 복수를 해줬다고 생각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저는 일도 열심히 하면서 지냈죠. 장모님은 그날 바로 집으로 내려가신 모양인 것 같더군요. 저는 일주일 후 신혼집으로 갔는데 그곳에는 장모님이 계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내는 일하러 갔는지 그 남자를 만나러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날 이후로 처음 뵙는 장모님의 모습에 너무 어색했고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을 찰나에 장모님이 먼저 장서방, 잘 갔다 왔나? 라고 평소처럼 저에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저도 네라고 한 뒤 저희 사이에는 정적이 흘렀죠. 장서방, 그날 일은... 아, 장모님, 저희 그냥 없던 일로 해요. 전 사실 기억도 안 나고 못 믿겠어요. 그냥 아내한테는 말하지 말고 저희끼리 평생 무덤까지 가져가요. 어떻게 있던 일을 없던 일로 할 수 있겠나? 난 아직도 그날의 일이 생생한데. 라며 저에게 사진 한 장을 보여주셨고 그 사진 속에는 저와 장모님의 다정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장모님이 사진을 찍으셨더군요. 장모님, 이건 대체 언제? 자네가 이렇게 말 돌릴까봐 내가 증거를 남겨놨지. 이제 아무 말도 못하겠지? 장모님, 저 정말 기억이 안 나요. 저 원래 취해도 필름이 끊기는 성격이 아닌데 제발 아내한테 모른 척 해주세요. 지금 내 딸도 다른 남자 만나러 나가는 마당에 장서방이라고 다른 여자 못 만날 이유가 있겠나? 마음 단단히 먹어, 장서방. 그래도 장모님이랑 이러는 건... 그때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렸고 아내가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여보, 엄마랑 같이 있네. 언제 집에 왔어? 저는 아내를 보자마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너 어디서 뭐하고 왔어? 라고 아내에게 윽박을 지르니, 나? 마트에서 장 보고 왔지. 안 보여? 아내는 마트를 진짜 다녀왔는지 손에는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어요. 마트? 그 남자랑 갔다 왔냐? 그냥 아예 둘이 살림을 차리지 그래? 무슨 소리야. 여보, 갑자기 왜 그래? 그 남자라니? 너 바람 핀다며. 다 알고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 증거도 있어. 내가 바람을 핀다고? 도대체 어디서 그런 소리를 들은 거야? 증거가 뭔데? 장모님, 그때 저한테 보여주신 사진 보여주세요. 뭐? 엄마가? 엄마, 대체 오빠한테 무슨 말을 했길래 오빠가 이래? 장모님은 당당히 자신의 휴대폰을 건네며 아내가 다른 남자와 있는 사진을 보여주셨고, 아내는 당황하며 이게 뭐야? 오빠, 설마 믿는 거 아니지? 야, 이걸 내가 어떻게 안 믿냐? 뻔히 나와 있는데. 그냥 이제 솔직히 말해. 진짜 답답해. 오빠, 진짜 아니라고 나. 너 언제까지 그렇게 발뺌할래? 지금 여기에 증거가 다 있는데. 아내는 사진을 자세히 보더니, 오빠, 이거 사진 합성한 건데? 야, 이제는 아예 핑계거리도 만들겠다 이거냐? 도대체 어디가? 저는 아내가 보고 있던 사진을 빼앗아 보니 그땐 제가 술에 취해서 제대로 보지 못했던 사진이었는데 지금 보니 정말 합성이더군요. 사진도 삐뚤하고 누가 봐도 다른 사진이랑 붙여놓은 티가 났어요. 저는 장모님을 쳐다봤어요. 장모님은 식은땀을 잔뜩 흘리고 계셨습니다. 장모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입이 있다면 설명 좀 해보세요.
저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궁금했고 장모님의 어깨를 잡고 마구 흔들며 물어도 장모님은 아무 말 없으셨어요. 그런데 아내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깍이라고 한 뒤 장모님 휴대폰을 떨구는 게 아니겠어요? 왜, 왜 그래 갑자기? 오빠, 엄마 휴대폰에... 장모님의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던 영상은 충격적이었어요. 장모님은 저를 가지고 놀려고 시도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셨는지 영상은 이내 중단되었습니다. 저는 영상이 끝나자마자 장모님에게 손이 올라갈 뻔했어요. 하지만 도저히 아내를 낳아주신 분이라 때릴 수는 없었기에 화를 겨우 눌러 담고 올렸던 손을 내렸죠. 그때 아내가 엄마, 이거 뭐야? 대체 이게 뭔데? 라며 따졌어요. 저는 당연히 장모님이 사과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장모님은 오히려 뻔뻔하게 말씀하셨죠. 야, 장서방, 내가 먼저 좋아했어. 내가 너보다 더 정성스럽게 대해주고 내가 더 애인 노릇 많이 했는데 왜 젊다고 네가 가져가? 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었죠. 장서방, 장서방도 나 좋아했잖아. 이렇게 나오면 나 서운해? 장서방 힘들 때 옆에서 달래준 게 누구야? 내 딸 아니고 나야. 장모님, 제정신이 아니시군요. 알고 보니 장모님은 아내가 바람 피운다고 거짓말을 한 뒤 저희를 이혼하게 만들 작정이었더군요. 저를 사위로 보지 않았고 이성으로 보며 의도적으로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결혼 전부터 계속 저를 아껴주시고 자고 가라고 하거나 힘을 써야 한다는 말들도 다 이것 때문인 것을 알게 되었죠. 저는 도저히 말이 나오지 않았지만 아내는 상황 파악을 했는지 엄마, 당장 나가! 라며 등을 떠밀었고 휴대폰을 챙기시려는 장모님을 막아서며 절대 휴대폰을 주지 않고 결국 내쫓았습니다. 집안에는 저희 둘만 남게 되었죠. 저는 아내에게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라고 빌었어요. 당신이 뭘 잘못했어. 그냥 엄마 손에 놀아난 거야. 라며 아내는 다행히 제 편을 들어주며 저를 이해해 주었어요. 여보, 나 엄마 고소할 거야. 엄마 휴대폰도 나한테 있으니 증거도 있겠다. 고소할래. 아내의 선택은 너무 확고했고 저는 순순히 아내의 의견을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평생 엄마와 단둘이 살던 딸이 한순간에 이렇게 배신을 당했는데 상처가 얼마나 컸겠어요. 그렇게 아내는 고소를 진행했는데 고소 진행 과정에서 뵌 장모님은 끝까지 저보고 우리 딸이 힘들게 하면 나한테 와 라고 말을 하셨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장모님은 아마 정신이 온전치 않으신 것 같아요. 지금은 저와 아내는 이제 장모님과 엄마가 없다는 셈치고 살고 있어요. 몇 년이 지난 지금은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아기는 없지만 그래도 둘이서 장모님 때문에 못했던 신혼생활을 즐기는 중이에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